우리 집 마이크는 먼지 쌓여 그리지 라면을 너무 비싸네. 알바비 꼬라박지 따바비.
안녕하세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인사를 해야지.
안녕하세요. 네, 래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라이브 영상 찍으러 왔어요. 작년에 EP 앨범 2개랑 싱글 하나 냈고 이번 2020년도에도 앨범들을 많이 낼 생각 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기? 모르겠어요. 그냥 제 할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관심 조금 가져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오늘 라이브로 할 곡은 되게 많이 보여드린 곡인데 앨범 타이틀, 저번에 사랑 노래 앨범을 냈는데 거기 타이틀 곡 하나랑 그리고 이제 쇼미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재치있고 약간 까불까불거리는 그런 곡 메들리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EP로 작업할 곡들은 그냥 무대에서 완전 놀 수 있게 신나는 곡들로만 준비하고 있어요. 쇄빙선은 사실 이게 저의 조금 저를 다 보여드리기에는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뺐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같이 할 때 그 의미가 있더라고요. 쇄빙선 멤버 자주 보죠. 지조 형이랑 리뷰 형이랑 제가 이제 드디어 성인이 돼가지고 술도 좀 먹어봤고 그러고 있어요. 자주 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식입니다.
오늘 특별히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1화 출연자.
네, 1화 출연자 베이식입니다.
네가 지금 자고 있는 사이 더 길어져만 가는 너의 밤.
오늘은 이제 저희 회사의 래원이가 크럼프 라이브를 찍으러 제가 같이 왔습니다.
오늘 혹독하게 <laughs> 코치를 해주시는지.
네?
저는 코치하지 않습니다. 혼자 알아서 하라고 내비둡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 마스크 다 착용하고 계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라이브를 해야 돼서 잠깐 빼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 촬영하고 계십니다.
네, 베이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 잘생겨지셨어요.
가려서 그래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급식 친구들한테 얘가 더 어필을 하니까 제가 얘 빨아먹고 있는 거죠.
급식은 저희 세대는 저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외국 노래 커버를 많이 하고 있고 좀 타이트한 미국 노래, 랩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하고, 근데 한국 노래도 하고요. 어쨌든 다 랩 관련이에요. 랩을 하는 거예요. 뭐 제가 가사를 써서 한 것도 있고
I can swallow a bottle of alcohol and I feel like God's
커버하는 것도 있고. 네, 베이식 TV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몇만 명이죠? 구독자?
지금 4만 넘었습니다.
와우, 빠른 속도로 상승.
제 커버를 하는 게 좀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10만 갑시다.
10만 가자. 10만.
래원님, 베이식님이 잘 챙겨주시나요?
네, 그럼요. 저는
야, 너무 그렇게 준비된 것처럼 대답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준비해 이거는 바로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제가 쇄빙선을 하고 있는 포즈거든요. 이게 제 헤어밴드인데 제 굿즈인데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 인스타그램 들어오시면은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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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그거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은 근데 이런 걸 인터뷰하는 건 처음인데 이런 자리에서 그거는 제가 2년 전에
학생 때
학생 때 정말 이 래퍼의 꿈을 이제 확신하지 못할 때 저를 좀 실험해 보기 위해서 나갔던 곳인데
최우수상 1등이었나요? 아니면은
대상이 있는데 대상 합창단이 탔어요. 막 10명 막 있는. 그래서 저는 되게 아직도 뿌듯합니다.
네. 요새 인기 얻으시면서 악플도 좀 달리시고 있나요?
악플?
너 악플 달려?
많이 못 봤어요.
못 봤어?
자기한테 악플이라고 느껴지면 악플인 거죠.
그치?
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방송 나온 거 보고 방송 나오려고 약간 똥꼬쇼 한다 막 이런.
아, <laughs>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네.
베이식님 기억에 남는 악플 있으신가요?
틀딱 또 나왔네.
저는 20살 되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래퍼들 보면은 술 먹고 노래 만드는 사람 되게 많길래 근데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은 약간 취한 상태에서 진심을 담아서 음악을 만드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20살 되자마자 술 먹고 노래 만들려고 했는데 저는 못 하겠어요. 너무 못 먹겠어가지고. 저는 한 소주 한 세네 잔만 마셔도 가버립니다.
없는 척을 했지도 소중한 래퍼랑 살도 빼고 랩하는 빼고 왜 장사를 같아
그리고 저 아까 연습한 거보다 톤이랑 이런 거 거칠게 할 건데 이제 그럼 계속 그런 것만 하면은 계속 할 수 있는데 이제 맨 앞곡에 노래 부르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고 막 이게 무리해서 달리고 다시 그걸로 돌아갔을 때 이제 노래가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최대한 한 번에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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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에? 한 번에.
네.
한 번에 하죠.
안 그러면은 목이 나갈 것 같아서.
네.
두 번까지는 될 것 같은데 세 번 갔을 때는 좀.
네. 원큐, 원큐.
다른 분들은 그 예예빈 누나는 얼마나 했어요?
아, 얘는 좀 오래 걸렸고 베이식 되게 금방 했고 한 방 했고 포이도 한 방 했고. 네.
긴장되는 그 단독 콘서트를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걔 친구다.
아, 맞아, 맞아. 네, 갈게요.
소중하니 마음이
톱톱해 잘생기부하고 널 내 미래를 봤어 에이 랩 하지마 안 달라고 방금 에이 왜 하지마.
모니터링 좀 할 수 있나요? 안경 쓰고 하겠습니다. 그 첫 곡에는 그냥 눈 감아도 될 것 같아요. 저 랩 할 때. 베이비 목자를 내게 달라붙어 like 내게 달라붙어 like 이렇게.
와,
안녕하세요. 네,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 우리 집 마이크는 먼지 쌓여 그리지 라면을 너무 비싸네 알바 피꼬라 박지 텔레비를 보고 나는 연예인을 봤어 에이 랩 하지마 안 달라고.
앨범 한 4월로 생각하고 있어요. 컨셉은 방금 여기서 깝치는 그런 컨셉. 네, 그런 거를 해야지 공연 때 재밌더라고요.
야, 너는 앨범 내면은 뭐 믹싱이나 이런 거 누가 하냐?
귀여워요. 두 분이서 같이 하시는 거예요, 딱히?
베이식 형이랑요? 네. 저 앨범에 EP 앨범 2개 하면서 하나씩 다 같이 해서 아마 또 하나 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네 회사에 있어?
혹시 피처링 하시는 분 중에 아,
비밀이에요. 이번 해에는 정규 앨범을 내고 싶어요. 한 20곡 넣어가지고 알차게. 앞으로의 목표는 그런 거예요. 제가 약간 힙합 음악이긴 하지만 이것저것 다 만들어보고 시도를 하거든요.
민규도 맨날 너 찍지 않아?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사람들이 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 음악 말고 다른 거 안 들어도 제 음악에서 다 공감하고 위로받을 수 있게 정말 많은 얘기들을 할 생각입니다.
크루를 하나 여기서 해라. 여기서
할 수 있다면은 모든 장르를 다 아우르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둘이.
난 너를 하나도 몰라. 난 나를 빠짐없이 다 알아. 난 너를.
영상
크럼프에서 옛날에 그 무신사라는 곳에서 크럼프 그 장바구니 넣어놓고 아직도 안 샀어요.
팀 이름이나
1년 정도 돈이 없어가지고 못 샀는데 이거 잘 입겠습니다.
사정이 있어.
예. 아, 쇄빙선 뭐 하면 뭐 쇄빙선 부르면 되나요?
영상.
쇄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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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쇄빙선.